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DGIST 방송국 픽스입니다.
DGIST 방송부 픽스입니다.
10시엔 채널 픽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10시에 유튜브를 통해 방송되는 거 이제 다 알고 계시죠?
유튜브에 DGIST 픽스라고 영어로 FICS라고 검색을 해도 되고 FICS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링크를 볼 수도 있습니다. 주변의 많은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세요.
벌써 11월의 마지막 주네요. 2015년도 벌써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유리 학생은 새해 계획 많이 세우셨을 텐데 1월에 세웠던 계획들은 잘 지켜졌나요?
많이 세웠죠, 계획들. 기억도 날 수 없이 많이 세워서 지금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혹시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은 1월에 세웠던 계획들이 기억나시나요? 혹시 하나라도 저처럼 막 다 까먹지 않으시고 하나라도 기억이 나시면은 마지막 남은 한 달이라도 잘 지키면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11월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다섯 번째 방송에서는 기초학부 14학번 이완준 학생과 함께합니다. 이완준 학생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일단 키는 크고 되게 몸은 마르고 얼굴은 되게 공부를 잘하게 생겼지만 실제로 학점은 그렇게 좋지 않은 14학번 이완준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완준 학생을 라디오로 모시게 된 건 1학번 김광균 학생에게 추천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아, 네.
그분이 말씀하시길 이완준 학생이 자신의 정신적 지주라고 하시더군요.
아, <laughs> 네.
대체 어떤 관계이시길래?
아, 예. 아, 또 우리 1호학번 김광균 후배님께서 또 저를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아, 광균아 고맙다. 아, 그리고 광균이가 정신적 지주라고 했다고요?
네.
아, 네, 아, 저도 그 말을 조금 경균이한테, 광균이가 저한테도 몇 번 그렇게 말을 하는데, 전혀 뭐 이상한 관계는 아니고요.
<laughs>
광균이랑 저랑 친해서 서로 좀 생각이 깊은 대화를 많이 나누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서로 마음이 잘 통하고 해서 광균이가 저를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아나운서 맡고 있는 <laughs> 안성진 군과 함께 일 굉장히 많이 하시는 14학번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
<laughs> 근데 하루가 24시간인데 안성진 학생은 60시간처럼 쓰거든요.
네.
근데 48시간, 72시간 이렇게 쓰시는 것 같은데 <laughs> 혹시 지금까지 2년 정도 동안 했던 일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유명하죠. 저는 1학년 때는 그렇게 뭐 크게 한 건 없었는데, 주로 연극부 활동을 해서 뭐 축제 때 공연을 했던 게 제가 이제 학생들에게 드러나게 된 첫 계기였던 것 같고, 이제 겨울방학 때 TA 활동이랑 하면서 성진이랑 같이 선관위 활동을 시작했죠.
맞죠, 맞죠.
음,
이제 선관위 활동을 하고 성진이는 동장 또 바쁘신 와중에 또 동장을 맡으셔서 열심히 기숙사 일을 하시고, 저는 그때 이제 2학년 여름방학이 되기 전에 DGIST 여름나기 프로젝트라는 행사를
아,
네.
또 진행한 적이 있었죠.
음,
이게 딱 보니까 동아리 활동은 당연히 그렇고 뭐 선관위나 아니면 여름나기 행사 같은 것들은 보통 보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없었죠.
누가 줘요? 그쵸?
<laughs>
그런데도 그렇게 일을 많이 하셨던 이유는 뭔가요?
자꾸 일을 많이 하셨다 하는데 이게 안성진 군한테 이런 말 들으니까 조금 <laughs> 부끄럽네요. 근데 이게 좀 진지한 얘기긴 한데 보수라는 게 있으면 좋죠. 뭔가 동기부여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음,
네.
근데 저는 제가 무슨 일을 할 때 보수를 딱히 바라진 않았어요. 지금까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보수를 받게 되면은 왠지 저 스스로 뭔가 돈을 받으니까 그 대가로 일을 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동안 선관위 일도 선관위를 하게 된 걸 생각해 보면은 이제 저희가 작년 1학번 없고 14학번만 있을 때
음,
네.
1학년 때 2학기 때 조금 문제가 되었던 게 소통의 문제였거든요.
그쵸, 그쵸.
음,
학교 측에서도 학생들에게 전달이 안 된다. 어떻게 공지를 할 수 있는 방법도 메일이나 문자가 있는데 문자를 귀찮아하는 학생도 있고 메일을 확인
음,
음, 음,
잘 안 하는 학생도 있고 또 정말 공식적인 학부생들의 공간이라는 게 페이스북 정도밖에 없었거든요.
네. 그쵸.
음,
그러면서 또 학생들 간의 다툼도 많았고 서로 얘기가 안 통하니까 학생들의 공통된 의견이 뭔지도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학생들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학생회가 없으니까 학생들 의견을 학교에 전달하기도 힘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래서는 앞으로 내 2, 3, 4학년도 학생회가 없으면은 내 권리를 마음껏 학교에 주장하지
음,
음,
못하겠다.
음,
이런 생각이 먼저 들다 보니까 당연히 그 학생회를 만들어야겠고 학생회가 생기기 위해서는 선관위가 생겨야겠다 라는 생각이
음,
음,
들었죠. 또 선관위 일이 좀 흥미가 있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목표가 딱 정해졌다 보니까 돈보다는 굳이 돈을 안 받아도 저 스스로 할 수
음,
음,
있게 된 거죠. 네.
음.
음,
스스로 정말 필요하다고 느끼었으니까 그래서 직접 하셨다.
네네, 그런 거죠. <laughs> 짧게 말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도 이렇게 막 직접 나서가지고 하는 학생들은 많이 없을 텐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뭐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하나하나씩 질문을 해볼게요.
네.
작년에 선관위 일을 하셨잖아요. 선관위 일을 어떻게 하게 되셨는지 뭐 얘기를 했지만 직접적으로 뭐 어떤 일을 했는지 아니면은 뭐 처음 기반 다지는데 되게 힘드셨을 텐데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음,
그때 선관위가 생겨야겠다 해서 저 스스로 아, 선관위를 이렇게 이렇게 꾸려보면 좋을 것 같다. 좀 나름의 상상을 방학 동안 하고 있었는데 그때 딱 마침 성진이가 메일로 이제 선관위를 모집한다 하는 메일을 딱
음, 음. 아,
어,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구나 싶어서 일단은
음,
어,
선관위 지원을 했죠. 그리고 나서 저는 많이 모일 줄 알았어요. 선관위가.
네.
한 6명 모였죠.
음,
<laughs>
<laughs> 더 이상 안 모이더라고요. 6명 모이고 이제 일을 분배하는데 저는 그때 세칙을 짜는 역할을 했어요. 아무래도 선거에서
네네네.
음,
가장 기반이 되는 공식적인 문서가 선거 시행
음,
음,
세칙이니까 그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해서 세칙을 짜는 활동을 했고요. 이제 정말 고생 많이 했죠. 방학 동안 내내 뭐 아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주변 카이스트, 지스트, DGIST랑 되게 비슷한 지스트나 뭐 고려대, 연대, 서울대, 포스텍 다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수소문해서 그
음,
음.
학교 세칙들을 구하고 또 거기를 참고해서 세칙을 만드는데
음,
겹치면 안 되잖아요. 너무 똑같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쵸. 네.
독창성이 있어야 하니까.
<laughs> 네.
또 그러니까 디지스트만의 뭔가 독특한 그런 세칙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하는 복합적인 고민들이 방학 내내 있었죠.
음,
그러면서 지금의 세칙이 만들어졌고요. 많이 부족하지만 아직은.
음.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세칙 다 만들고 후보자 뽑고 또 개표하고 투표하고 개표하고 당선까지 이루어졌던 과정들이 있었는데 정말 추억으로 남을 좋은
아,
음.
기억들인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결국 잘 돼서.
아, 선관위 하면서 안성진 학생하고 같이 일을 했잖아요.
네.
뭐 안성진 학생에서 뭐 어떻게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laughs> 성진이는요 말이죠. 성진이는 선관위 하기 전에 사실 여름방학 때 FGLP 미국 이제 버클리를 가면서 처음 좀 많이 친해지게 됐죠.
어.
이야기도 많이 하고 수업이 같았거든요.
그쵸, 그쵸. 음,
음.
그래서 얘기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성진은 되게 사람 말을 잘 들어줍니다.
아, 그쵸.
<laughs> 그렇군요.
역시 아나운서.
네. 정말 아나운서 자질이 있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성진이는 정말 사람 말 잘 들어줘서 저도 되게 사람 말 잘 들어주는 편인데
네, 네.
음,
그러다 보면은 저도 막 내가 말하고 싶은데 말 못할 때가
음.
음, 네, 네.
있거든요. <laughs> 이럴 때마다 성진이가 옆에 있으면 성진 또 제 말을 잘 들어주기 때문에 <laughs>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다른 일로 넘어가자면 이게 16학번 나오고 그러면 이제 기숙사 뭐 동장 자리가 새로 생기잖아요?
아, 그러겠네요.
네.
네.
혹시 하실 생각 있나요? 괜찮을 것 같은데, 정말.
아, 왜 저한테 자꾸 동장을 하라고 물어보시는지. 저한테 자주 그러시죠? <laughs> 아닌가요?
아,
아, 혹시 안성진 학생이.
본인의 일이 너무 많아서 뭐 넘기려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맞아요.
<laughs>
며칠, 한 달 됐나요? 층장 공지가 새로 나왔었죠, 사실.
네, 네,
최근에. 층장 공지 나왔는데, 이게 층장도 보수를 주더라고요.
네.
저 큰 돈은 아니지만 좀 이제 치킨 몇 마리 사 먹을 수 있는 정도의
그죠.
음.
그 정도 돈을 주던데, 좀 혹하더라고요.
네.
별로 크게 할 일 없어 보이고, 성진이가 다 할 거니까 어차피. 그래서 할까 말까 했는데, 좀 고민해보니까 기숙사 일은 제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서 좀 아쉽지만 다른 일을 더 해보고 싶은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아, 안성진 학생이 너무 아쉽겠네요. <laughs>
아,
이제 조금 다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은, 2학년들의 그 주 이야기가 될 만한 UGRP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혹시 어떤 주제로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저는 UGRP 이제 애들 한창 이슈죠.
네.
그쵸.
2학년들 사이 이슈인데 저는 가만히 있으면 누군가 저한테 연락을 해줄 줄 알았어요.
네.
아, 근데 역시 다들 바쁜가 아무도 연락 안 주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이제 제가 찾아 나서야죠. <laughs> 그래서 여름방학 때 사실 김성균 교수님 밑에서 이제 학부 인턴 프로그램 했는데 김성균
네.
음,
교수님이 그때 했던 연구를 UGRP로 이어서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차피 같이 하자는 사람도 없는데 <laughs> 교수님 했던 걸 하면은 더 저로서는 성과를 낼 확률이 높다 생각해서
네. 네.
음,
일단은 김성균 교수님 밑에서 하고 이제 4학년 때는 이제 3학년 때는 교수님 밑에서 하고 4학년 때는 저만의 주제를 뭔가 정해서 하고 싶어서 지금
네. 음,
음,
나름대로 주제를 생각하고 교수님 찾아뵙고 하는 과정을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잘 되면은 꼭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오, 네. 네.
아,
<laughs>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이게 교수님도 중요하지만 역시 UGRP잖아요. 그래서 조언도 참 중요한데 어떤 타입의 조언을 선호하시나요?
아, 조언요?
네.
조언은 일단 다양하면 좋은데 그
음.
음,
전에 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저랑 잘 맞는가.
네.
음,
저는 잘 맞는 사람들이 저랑 성격이 비슷한 사람들인데
아, 성격이요.
음,
네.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일단 배려심이 있는데 무작정인 배려보다는 내 상대방 개인의 누가 무슨 말을 하든 자유롭게 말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존중을 해주고 그
네. 아하.
음,
사람만의 생각이 문화를 인정해주는
음,
네.
약간 그런 사람들이 있는 팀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안성진 학생은 그 중에 제가 원하는 아주 최고의 학생이죠.
아,
<laughs>
아,
역시, 역시.
아, 이건 문득 떠오른 건데 이게 서로 존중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의견이 다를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런 상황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UGRP 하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무작정 존중하는 거는 정말 좋지 않은 것 같고요.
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개인은 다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다.
저, 네.
민주주의 사회니까 그거를 인정하고 나서 이제 그러면은 각자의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이제 그거를 풀어나가는 방법은 자꾸 대화를 해보고
음, 음,
음,
내가 상대방의 생각을 변화시킬 수도 있지만 나도 내 생각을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서로 대화를 해 나가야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네. 음, 음, 네.
음, 음.
싶네요.
이번 3학년이 기대되는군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럼 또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면은, 이번 여름에 여름나기를 준비를 하셨어요. DGIST 여름나기.
아, 네, 그렇죠.
혹시, 조금 지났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이 정확한 이름은 DGIST 여름나기 프로젝트이고요. 6월 17일인가 아마 행사가 18일인가 진행됐을 거예요.
네.
<laughs> 그
<laughs>
<laughs>
기말고사 끝나고 아마 했을 텐데
네.
네, 맞아요.
맞죠?
네. 네.
아마도 월요일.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그때 뭐 어떤 행사를 했냐면은 여름나기에 걸맞는 아주 각종 맛있는 여름 과일, 수박을
음.
네, 네, 네.
비롯해서 정말 많았죠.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많았고 과일을 먹으면서 여름에 대미, 물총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파라다이스 같은 행사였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실제로 엄청 반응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무슨 이유로 준비하게 되었나요?
아, 예. 그때 제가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1학년 때 철학을 32번 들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처음 16학기를, 16주를 32번 듣는데 4분의 1을 결석하면은 F를 받거든요.
네. 네.
제가 그렇게 많이 안 빠졌다 생각했는데 8번을 빠졌더라고요. 한 번만 덜 빠졌어도 철학 안 들었을 텐데. 그래서 8번을 빠지니까 F를 주시고 F를 받고, 아, F 처음 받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충격을 받고, 아, 무조건 이번 학기에 메꿔야겠다.
아, 그래요?
그래서 철학을 들었는데, 아, 2학년은 바쁜 생활에서 철학까지 하려니까 이제 다른 애들 15학점, 18학점 듣는데 저 혼자 21학점, 22학점 들으니까 이게 삶이 사는 게 아니더라고요.
아,
아, <laughs>
<laughs> 아, 정말 그때 학교 안 다니고 싶을 정도로 <laughs>
어, 네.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그러면서 생각한 게, 아, 우리 학교 앞에 CGV 하나만 있으면은 나 이런 고민 안 할 텐데 하고 있었죠.
네.
그래서 우리 학교 왜 이렇게 재미가 없을까, 너무 제가 힘드니까 하는 생각을 계속 갖고 있었어요.
네.
한 몇 달 동안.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학교가 재밌어질까 하니까 좀 약간 미친 짓을 해보자.
네.
그래서 했던 생각들이 뭐였냐면은 학정 앞에 시간의 정원에 동상들 있잖아요.
네, 그쵸.
동상이 너무 하얀 게 보기 싫어서 거기 페인트 칠하면 엄청 욕을 먹을 것 같고 모자이크를 붙여서 <laughs> 색칠을 좀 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잠깐 며칠 동안 쉽게 뗄 수 있게. 그래서 잠깐 동안 막 동상들을 <laughs> 바꿔보자 뭐 이런 생각도 했었고 좀 실현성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런 실현성 없는 생각들 중에 했던 생각이 나왔던 생각이 물총놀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음,
친구들끼리 같이 밖에 밥을 먹으러 나갔다 돌아오는 길에 무슨 일을 하면 학교가 재밌어질까 약간 짱구처럼 생각을 했는데 학교 기숙사 앞에서 물총놀이를 하자.
네.
서든어택 게임처럼 그럼 재밌겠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끼리 하면은 재밌겠지만 전교생이 다 같이 하면은 더 재밌겠다 싶어서 이제 행사를 진행하게 된 거죠.
오, 네.
또 안성진 군이 많이 도와줬고요.
음.
<laughs>
되게 독특한 방법으로 <laughs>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시고 재밌어지게 노력하신 것 같아요. 그럼 그 준비 과정에서 막 준비 과정에서나 아니면은 그 행사를 진행할 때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사실 행사를 맨 처음 계획하자마자 아, 이거는 정말 꼭 해야겠다. 우리 학교에 꼭 필요한 행사다.
음,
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그때 수업 다 때려치고 그것만 했어요.
<laughs> 네.
<laughs> 너무 재밌게 했는데 이제 준비하는 게 재밌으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다 재밌긴 하더라고요. 근데
어,
음,
좀 지금 생각해보면 좀 웃기다기보다는 좀 재밌다고 생각되는 게 그때 이제 저 혼자 하기 힘들어서 이제 저를 도와줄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음,
음,
또 요리 같은 부분은 저희가 또 하기 힘드니까 이제 1학번에 요리 동아리 애들이 있더라고요.
음. 아, 네.
음.
되게 훈남 훈녀들이 모여 있는데 애들아 듣고 있지?
네.
<laughs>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리 동아리 애들이 저희를 많이 도와줬어요.
<laughs>
어.
네.
요리적인 부분을 그 친구들이 다 도와줬는데 행사 당일날 저는 이제 한쪽에서 물총놀이를 하고 한쪽에서는 수박이나 이런 과일들을 먹으니까 요리 동아리 애들이 수박도 썰어주고 막 나눠주고 할 줄 알았어요.
네. 그쵸. 네. 네.
사실 처음에는 거기 잘 자리 지키고 있길래 아 잘하고 있구나 하고 있었는데 한 나중에 보니까 다들 물놀이를 하러 놀러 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이 행사가 정말 얼마나 재밌으면은 진행하는 사람들도 행사를 즐기려고 하는가
네.
음,
하는 생각하면서 아 정말 이 행사 만들길 잘했다.
아,
내년에도 꼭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죠.
음,
우와, 엄청 흐뭇하셨겠어요. 아, 그러면 이제 올해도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데, 안 하나요?
아, 네.
겨울나기?
아, 겨울나기요. 겨울나기. 아, 잠깐 생각을 해봤죠.
네.
근데 겨울나기를 하면은 일단은 제 생각에는 군고구마를 저는 참 먹고 싶어요.
그쵸.
어.
또 생각나시는 거 있나요?
군밤이요.
<laughs> 네, 군밤도 괜찮겠네요.
<laughs> 네네네.
군고구마 군밤을 먹으면서 이제 추우니까 따뜻하게 하는 게 불 아닙니까, 역시. 그래서 불 중에 대표는 역시 캠프파이어 아닙니까?
<laughs>
아, <laughs>
또 캠프파이어를 생각해 봤는데 우리 학교가 허락을 안 해줄 것 같아요.
네.
그죠? <laughs> 학교를 태워먹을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음,
나
네, 학교가 좀 더 개방적이게 된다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깝네요. 시간에 정원 딱 화로처럼 생겨서 잘 되어 있는데.
아, <laughs> 아, 예.
<laughs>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어, 이완준 학생이 추천받은 것처럼 다음 게스트를 추천을 받으려고 해요.
네.
혹시 추천하실 만한 분이 있으신지?
저도 여기 나오면서 누구를 추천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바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네.
이제 우리 학교의 나름 어르신이라고 할 수 있는 김성한 형과 박문정 누나가 계시거든요.
아, 네.
더 계신데 이제 저랑 친한 분이 두 분이라서 두 분이 저는 이제 동기들이 다 저랑 비슷한 나이 또래니까
네.
음,
모르겠지만 이제 한 살 더 많으신 <laughs> 두 분의 경우에는 어린 동생들이랑 학교 다니는 게 쉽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정말 학교 생활 정말 잘하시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저희한테 화를 내신 적이 한 번도 전 본 적이 없거든요.
네네네.
음,
그래서 그 두 분은 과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우리 학교를 다니시는지 되게
음,
음,
그런 게 궁금하더라고요.
아, 꼭 들어보고 싶네요.
음.
네.
이게 정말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아, 네. 정말 꼭 해야 하는 말인데, <laughs> 이게 몇째 주에 저는 방송에 나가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아마 5번째 제가 게스트면은 그 당일날 연극을 제가 한 날일지도 모르겠는데, 저희가 마지막
오.
오,
주에 저희 점합이 문화선진 동아리 점합이에서 연극을 합니다.
음.
오,
아마 라이어를 하고 있을 거고요.
네.
음.
국민 연극이죠. 제가 주인공을 맡았을 거고요.
어.
오.
<laughs> 근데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연극이 아마 일정상 끝나고 이 라디오가 나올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저희 점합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꼭 연극 보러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아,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14학번 이완준 학생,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10시엔 채널 FICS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 목요일 10시에 또 다른 신선한 이야기와 새로운 사람들과 같이 돌아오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 조금 남은 11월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12월 첫째 주에 만나요.